우리는 어제 13장 앞부분에서 바다에서 올라오는 한 짐승에 대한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 다른 짐승 하나가 올라오는데 이 짐승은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 지금 이 세상은 짐승들의 세상이 되고 말았음을 보게 됩니다. 그 짐승들이 이 땅에 올라와서 세상을 장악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없는 세상, 짐승의 세상을 만들어 버리고 있는 그런 현실을 우리가 보게 되죠. 어제 올라왔던 바다에서 올라왔던 그 한 짐승이 죽었다가 다시 그의 머리 하나가 살아남을 통해 예수님처럼 죽음과 부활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11절 말씀에 보니까 땅에서 올라오는 이 짐승을 소개하기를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은 무엇을 흉내내는가 하면 예수님의 어린 양, 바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흉내내고 있는 모습을 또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죽음과 부활을 흉내내었던 첫 번째 짐승의 모습이었다면 두 번째 땅에서 올라오는 이 짐승은 예수님 같은 어린 양의 평화롭고 화평한 모습으로 그가 서 있고, 중요한 건 그 뒤에 말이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런데 그의 본성과 그의 말은 용, 사탄에게 받은 그 힘을 가지고 그의 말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그 자리에 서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이 땅에 사탄과 그의 따라오는 모든 졸개들의 모습을 보면 화평의 모습으로 이 땅 속에 오지만 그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와 같은 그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겉으로 평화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평화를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목적을 감추어둔 채 어린 양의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는 그런 자들을 우리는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 주변에도 이런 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어린 양의 모습을 가지고 우리에게 평화를 전하고 우리에게 좋은 소식을 주는 것처럼 우리에게 접근을 하지만 그 속에는 용처럼 말을 하고 노락질하는 이리와 같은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존재들이 우리 앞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땅에서 올라오는 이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를 또다시 설명하기를 12절 말씀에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였더라. 근데 이 짐승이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 말씀에 보니까 이적을 행합니다. 심지어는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게 만드는 그런 엘리야의 능력이 이 사람에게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14절 말씀에 짐승 앞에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있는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 이 존재들이, 이 짐승들이 사람들을 미혹하고 큰 이적을 베풀고 사람들에게 뭔가 능력을 보이는 이유가 뭔가를 오늘 성경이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죠. 12절 말씀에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그러니까 목적이 경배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14절 말씀에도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사탄의 목적은 하나님이 아닌 사탄에게 세상을 섬기게 하고 경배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적을 베풀고 우리가 원하는 필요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 목적이 뭔가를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탄을 섬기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께 떠나게 만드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자신을 경배하게 하고 자신을 숭배하고 자신을 향하게 만들어서 결국 하나님께로 떠나게 하기 위한 수많은 방법들을 지금도 우리의 삶에 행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오늘 보면 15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그 짐승의 우상이 말하게 하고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를 다 죽이게 하더라라고 얘기합니다. 또다시 반복되는 단어, 경배라는 단어입니다. 우상에게 생기를 주고 그 우상이 말을 하게 만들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은 모든 자들을 다 죽이는 초강수를 두게 됩니다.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경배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인침받은 자들의 그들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돌이켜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하나님이 아닌 사탄과 그의 졸개들에게 경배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이들의 목적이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나게 되죠. 그리고 또다시 방법을 간구합니다. 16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18절 말씀에 지혜 있는 자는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는 사람의 수니 666이더라. 지금 이 부분을 읽고 있는 수많은 독자들은 그 당시 황제 숭배를 강요했던 그 시대 가운데 황제 숭배를 하지 못하면 경제권을 빼앗아버리는 그 상황을 그들이 예측하게 됩니다. 지금 짐승의 수를 받지 않으면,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그들의 삶에 매매할 수 있는 경제권을 빼앗아 버리는 겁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통제입니다. 통제를 통해서 그들이 목적인 짐승을 경배하고 용을 경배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여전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돈과 권력과 명예와 사람들이 원하는 수많은 것들을 가지고 세상은 그들을 따르게 하고 그들을 통제하고 그들을 경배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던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뭔가를 내게 주는 자를 경배하게 만들고 그를 경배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통제하고 빼앗아 버리고 심지어는 죽이는 일까지 일어나면서 모든 사람들이 따라가는 그 걸음 뒤에는 결국 그 사람을 경배하고 통제 아래 지배당하는 그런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쩌면 여러분, 짐승의 세상을 살아가는 오늘 이 시대 우리의 모습도 동일합니다. 눈에 보이는 이런 부분이 드러나지 않을 뿐이지만 우리의 삶의 곳곳마다 수없이 많은 미혹하는 자들의 그 미혹의 대상들이, 우리의 삶을 통제하려고 하는 수많은 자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하게 만드는 수많은 일들이 지금도 이 땅 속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청문회에서 한 고위 공무원이 자기의 창조론에 기반한 자신의 신앙을 드러냈다가 수많은 국회의원들에게 공격받는 모습을 우린 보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을 경배하고 집중하는 삶이 세상 사람들의 지탄이 되고 손가락질이 되고 비난거리가 되는 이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왜? 짐승의 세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짐승의 세상에 기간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어제 읽던 말씀 5절에 보니까 42달이라는 기간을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42달은 3년 반이라는 기간을 의미하죠. 이 기간 동안 짐승들이 자기의 힘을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세상을 통제하고 지배하고 죽이고 그들이 원하는 경배를 이끌어내는 그런 기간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말은 바꿔 얘기하면 믿는 자들에게는 시험의 시간이고 고난의 시간이지만 내가 누구를 경배하는가를 확인해야 될 시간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짐승의 세상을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데 내 삶에 짐승에게 경배하지 않으면, 그의 미혹을 따르지 않으면, 그가 원하는 대로 인생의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리에게 통제가 들어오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뺏어가 버리고 때로는 우리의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세상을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누구를 믿고 있는지, 누구를 경배하고 있는가를 확인해야 될 시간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모리아산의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삭이 누구를 경배하고 누구를 경외하며 사는가를 확인하기 위한 하나님의 테스트였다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짐승의 세상으로 바뀌어지고 짐승의 통제와 짐승의 우상들에게 경배하지 않으면, 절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세상을 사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을 확인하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생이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내가 누구인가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흘러가는 조류에 따라 인생의 삶을 살다 보면 필요에 따라 짐승의 우상에게 절하고 그들의 미혹에 따라 짐승을 절하며 인생의 삶을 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누구이고 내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자인가, 이 분명한 그림이 우리 속에 있어야지만 지금 내게 다가오는 모든 삶의 현상들을 해석해내고 그 해석된 세상 가운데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결정하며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핍박당하고 있는 성도들의 입장에서, 짐승의 세상을 사는 그들의 입장에서 오늘 이 말씀을 읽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버티고 견뎌야 됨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짐승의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버티고 견뎌야 될 이유가 있다면 이들의 통치의 기간이 제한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42달이라는 3년 반이라는 그 기간 동안 그들이 활개를 치고 그들이 자기 마음대로 세상을 지배하고 통제하고 미혹하고 세상을 주눅들게 만드는 삶을 살아가게 만들지만, 버티고 견디게 되면 하나님의 날이 온다는 사실을 믿고 기다려야 하는 겁니다. 아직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일곱 인의 재앙이 지나갔고 일곱 나팔의 재앙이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일곱 대접의 하나님의 재앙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들이 그 땅 속에 임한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버티고 견뎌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 가운데 고통스럽고 힘든 삶의 순간이 반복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은 버티고 견뎌내라는 겁니다. 비록 지금은 핍박과 환난과 고난 가운데 주어진 삶을 살아가지만 조금만 더 버티고 조금만 더 견뎌내면 하나님의 때가 우리의 삶 속에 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에 오늘도 잘 버텨내고 잘 견뎌낼 수 있는 이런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이 말씀을 읽는 핍박당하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만 경배하라는 말씀입니다. 세상 끊임없이 하나님만 경배하는 우리의 삶을 돌이키기 위해서 기적을 보여주고 권세를 드러내고 눈앞에서 불이 내리게 만드는 그런 놀라운 이적들을 만들고 우리의 삶을 미혹하지만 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한 가지, 나는 하나님만 경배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이 흔들리면 다 흔들리는 겁니다. 어떤 삶의 자리가 내 삶 속에 오더라도, 어떤 환난이 내 삶 속에 오더라도, 어떤 고통의 삶이 오더라도, 우리의 삶을 옥죄는 통제 순간이 오더라도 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삶의 원칙, 삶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내가 하나님만 경배한다는 겁니다. 우린 주일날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하고 경배하는 삶이 너무나 흔하다 보니까 이 삶의 중요함을 잘 느끼지 못하지만, 고난당하고 핍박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것은 자기의 삶을 걸어야 될 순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상황들이 그들 앞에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삶의 편리함과 이익을 따라간다면 하나님을 경배하면 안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삶을 이 땅 속에 추구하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남들이 말하는 행복을 추구하며 이 땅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배하면 안 되는 거죠. 짐승을 경배하고 그의 길을 따라가야지 그의 삶에 원하는 행복과 원하는 편리함과 안전함과 넉넉함이 주어지는 삶이 반복되죠. 그렇지만 내가 누구이고 내가 왜 존재하고 어디로 가야 되는가를 아는 성도라면 우리는 하나님만 경배하는 삶이 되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나는 하나님만 경배하며 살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조건들과 수많은 여건들이 우리의 삶에 찾아올 겁니다. 그때마다 늘 잊지 말고 고백해야 될, 나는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바라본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통제 안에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세상이 나를 통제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통제하려고 물질과 권세와 힘과 우리가 원하는 것을 붙들고 당근을 붙들고 우리를 유혹하고 인도할 겁니다. 마치 짐승의 숫자 666처럼 이 표를 받지 않으면 매매를 하지 못하고 너의 삶이 고통과 어려움이 있다고 우리의 삶을 옥죄며 우리를 괴롭게 만들 겁니다. 그때마다 나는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는 삶이란 것을 선포해야 됩니다. 세상이 나를 통제하고 한번 끌려다니기 시작하다 보면 결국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그의 삶에 통제당하는 삶을 살아가지만, 철저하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지배와 다스림 속의 인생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통제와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버티고 견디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도 짐승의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도 하나님의 경배하기 위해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제 아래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버티고 견디며 오늘도 주의 날을 만들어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